윰차 복슈버전 글씨색 바뀌어도 괜찮아요? 지정 노노. 안녕하세요. Hi. <laughs> 음반 노노입니다. 어쩌라고요, 독자 없는 녀석이. 네? 아, 어떡해. 그럼 액계 감상 조금만 하고 끌게요. 그래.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나도 이제 구독자 많아질 거야. <laughs> 안녕. 그렇게 애니메이션은 히트를 쳐 구독자 9천만 명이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i. Hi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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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, 모두 안녕하세요. 안녕. 저랑 밥 마실 분은 나이 성별 적어주세요. 12년입니다. 도리님 빼고 다 받을게요.
받아 할머니. 여보세요? 네, 아버님.
왜요?
네, 집이에요.
님 알바 아닌데 알고 있잖아요. 윰차한 거. 헐, 언니 진짜? 도리님 3종 세트. 그럼 잘 해결됐으니 액겜하고 액감하고 끌게요. 비. 융. 응. <laughs> 아이, 기분 좋다. 그러면 이제 오늘의 공부할 내용 윰차하지 말자! 유후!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! 좋아요 꾹! 우리 두 명이서 찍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메아리 같았지만 너무 시끄러워요. 고막 터질 것 같죠, 여러분.
알았어요,
그럼 안녕!